역학은 질병의 원인을 찾는 학문입니다. 역학 연구는 인구 집단의 데이터를 통계적으로 분석하지요. 흡연이 폐암의 원인이고 노동자가 벤젠에 노출되면 백혈병에 걸릴 수 있다는 점을 알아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메르스와 같은 전염병이 유행하거나 시멘트 공장 지역 주민들이 단체로 폐렴에 걸렸을 때도 역학조사를 합니다. 이 병이 어디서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알아내 질병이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읽은 구절은 사회역학을 연구하는 김승석 교수의 책 아픔이 길이 되려면의 첫 문단입니다. 이 책이 발간된 이천십칠 년 가을만 해도 역학은 그리 익숙한 단어가 아니었는데요. 이 년이 흐르는 동안 역학이란 말이 우리 삶과 이렇게 가까워지리라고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호흡기 감염질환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 삶의 모습이 점차 바뀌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동시에 겪고 있는 이 상황이 그리 낯설지 않게 느껴지는 건 인간의 적응력 때문일까요? 아니면 상상력 때문일까요? 그보다는 사람들 덕분이겠죠. 환자들의 회복을 돕는 분들과 확진자의 역학조사를 통해 감염병의 확산을 막는 분들 말입니다. 그들의 노력이 없었다면 이천이십 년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영역 밖의 일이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 않아서 다행이라는 말과 고맙다는 말을 우리말을 쓰고 듣는 모두와 나누고 싶습니다. 책 속에 깃든 상상력과 재미, 위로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기가 아닐까 생각하며 일책일문 첫 방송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일책일문 진행을 맡은 유재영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파주 교하에 위치한 작은 서점 쩜오책방인데요. 일책일문은 바로 이곳에서 격주로 녹음합니다. 책방에 입고된 책을 비롯해 책과 관련된 소식을 전하는 매일책방과 한 권의 문학작품을 집중 소개하는 매일문학이 번갈아 방송될 예정이니까요. 잊지 말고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책방에 온 책. 처음 소개해드릴 책은 화학자 김병민 작가가 쓴 주기율표를 읽는 시간입니다. 주기율표는 복잡한 세상과 우주를 이해할 수 있게끔 우리를 인도해주는 지도라고 하죠.
주기율표의 네모진 칸 하나하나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다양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 책에는 주기율표 구성 원리의 아름다움과 주기율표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있었던 수많은 노력을 사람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저자의 바람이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습니다. 누드사철 방식으로 제본된 이 책은 책의 앞뒤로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지는데요. 일 부는 원자와 원소라고 하는 개념을 발견해서 주기율표가 서서히 만들어지는 과정을 천천히 훑는 주기율표 읽는 시간이, 이 부는 백십팔 개 각 원소의 개괄적인 특성을 소개하면서 각 원소에 얽힌 에피소드를 소개하는 신비한 원소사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책의 첫 장, 세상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의 앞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의 몸에 있는 원소는 탄소와 수소, 그리고 산소, 질소, 황과 인, 칼슘이 대부분입니다. 우리 몸은 이런 대표적 원소를 포함해 약 육십 가지의 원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원소는 서로 결합하여 조직을 이루고 각 조직은 생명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죠. 우리 몸에서 각 원소의 분포량은 서로 다르지만 어느 하나의 원소라도 부족하면 사람은 생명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생명체는 이 원소들을 중심으로 대사를 하며 생명을 유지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영양소인 탄수화물과 지방, 그리고 단백질과 여러 가지 미네랄의 성분은 탄소와 산소, 수소, 그리고 질소와 황을 중심으로 다양한 금속과 비금속 원소로 이루어져 있지요. 한 명의 인간은 평균적으로 일 년에 약 일 톤의 물질을 섭취합니다. 인간의 몸으로 들어온 음식물은 분해되고 반응하여 다른 물질로 변하며 필요한 성분은 몸에 흡수되어 몸을 구성하는 원자를 교체합니다. 이 대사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물질은 물입니다. 액체 상태인 물은 산소 원자 하나와 수소 원자 둘이 모인 분자로 이루어져 있지만 떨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물 분자끼리 수소 결합을 하며 덩어리로 존재하지요. 물 분자는 가장 간단한 분자이지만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복잡한 운동을 합니다. 우리는 아직 이 운동을 완전하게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저자는 주기율표가 우리 삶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생활 속에서 답을 찾으며 이야기로 들려줍니다. 우주를 이해하는 일은 원소를 이해하는 것이고 이것은 결국 인간을 이해하는 과정이라는 걸 주기율표를 읽으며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소개할 책은 가수 루시드폴이 글을 쓰고 이수지 작가가 그림을 그린 물이 되는 꿈입니다. 시인들이 뽑은 노랫말이 아름다운 뮤지션 루시드폴과 뉴욕타임스 우수 그림책상, 한국출판문화상을 수상하고 이천십육 년에는 국제 안데르센상 최종 후보에 올랐던 이수지 작가가 함께 작업한 책입니다. 책의 제목 물이 되는 꿈은 루시드폴 이 집에 수록되었던 곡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루시드폴은 물을 떠올릴 때마다 느꼈던 감정들을 노랫말과 멜로디에 실어 이 노래를 탄생시켰다고 합니다.
루시드폴이 노랫말과 리듬, 멜로디로 그려낸 편안하고 자유로운 세계를 이수지 작가는 선과 색을 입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세상으로 펼쳐 보인 것인데요. 작가는 물의 이미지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그림책의 전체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도구와 색으로 수채 물감과 파란색을 골랐다고 합니다. 분위기가 고조될 때는 물의 움직임과 모양을 다양하게 담아내 흥겨움을 표현하고 색의 농도와 명암을 통해 깊이를 더했습니다. 이수지 작가는 책의 물성을 최대한 활용하는 작가로 알려져 있죠. 이번에는 병풍식 구성을 택했는데요. 책을 펼치면 오 미터가 넘는 길이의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본문에 있는 큐알코드를 이용해 노래를 들으면서 물이 되는 꿈을 꿀 수 있는 독특한 그림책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책은 김병운 소설가의 아는 사람만 아는 배우 공상표의 필모그래피입니다. 최근에 이렇게 긴 제목의 소설이 있었나 싶은데요. 소설을 쓴 김병운 작가는 제칠 회 대산대학 문학상 시나리오 부문에 당선되었고 이천십사 년에는 단편소설 메루꾸로 작가세계 신인상을 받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방콕 여행기를 담은 에세이집이죠. 아무튼 방콕을 펴낸 바 있고요. 민음사 오늘의 젊은 작가 스물여섯 번째 책이기도 한 아는 사람만 아는 배우 공상표의 필모그래피는 치열한 연예계를 배경으로 진짜 나로 살아가려는 개인의 내밀한 두려움과 고통, 그리고 마침내 이를 마주하는 용기를 그려내는 작품입니다. 책 뒤에는 최은영, 김봉곤 두 소설가의 추천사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최은영 작가의 추천사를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아는 사람만 아는 배우 공상표의 필모그래피를 읽으며 있는 그대로의 자신으로 수용되고 사랑받을 수 있는 세상을 상상했다. 그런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자유와 행복을 상상했다. 한 번뿐인 삶을 살면서 우리는 왜 진짜 자신의 모습으로 살아가려는 시도만으로도 상처받아야 하는 걸까? 아는 사람만 아는 배우 공상표의 필모그래피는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인간의 두려움과 고통, 용기에 관한 이야기이자 그런 용기 있는 마음을 끝까지 거절하는 세상의 폭력에 관한 이야기였다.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하면서 사실은 이해하지 않으려는 태도가 얼마나 익숙하면서도 익숙해질 수 없는 폭력인지 이 소설을 읽으며 다시금 생각했다. 이렇듯 배우 공상표의 이야기는 자기 자신으로 존재하기 힘든 사회에서 외로움을 경험한 모든 독자들에게 큰 울림을 전해주리라 생각합니다. 책의 내용은 직접 읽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작가의 말 중 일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소설의 초고는 이천십칠 년 사월에 시작해 이천십구 년 사월에 마무리되었다. 중간에 다른 원고를 쓰느라 멈추기도 하고 방향을 완전히 잃어서 잠시 포기하기도 했으니 아마도 실제로 써내려간 시간보다는 쓰지 못한 시간이 더 길었을 것이다. 시도 때도 없이 기습해서 사람을 돌아버리게 만드는 그놈의 망조와 대치하느라 손을 놓아버린 적도 많았다. 하지만 이제와 돌이켜보면 이 소설과 잠시 떨어져 있던 그 시간들이 결국 나를 지금의 이야기로 데려다 준 것 같다. 쓰다가 자주 멈추고 자꾸 도망치고 거듭 후회했기 때문에 나는 비로소 이 소설 앞에서 솔직해질 수 있었다. 쓰지 못함으로써 쓰일 수 있는 게 소설이라면 나는 계속 쓰고 싶다. 산만하고 중언부언하는 내 성격을 그대로 닮아서 이 소설은 처음에 천이백 매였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이일을 살아가는 여섯 명의 이야기를 담아보자는 생각으로 시작했으나 당연히 그렇게 흘러가진 않았고 결국 쓰고 나서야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에 많은 것들을 지워야 했다. 힘들게 썼는데와 지워야 그나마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느라 또 다른 일 년을 흘려보냈다. 하지만 나는 초고보다 거의 사백 매나 줄어든 최종 교정지를 확인하면서 그렇게 많이 버렸음에도 잃어버린 건 하나도 없다는 걸 깨달았다. 아니, 오히려 지웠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걸 얻었다. 지움으로써 쓰일 수 있는 게 소설이라면 나는 계속 쓰고 싶다. 내가 쓰지 못하는 건 하고 싶은 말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용기가 없기 때문이라는 걸 인정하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다. 이 소설은 나는 안 될 거라는 생각과 결국 못할 거라는 생각을 끌어안은 채 완성되었기에 더욱더 소중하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 황선미 작가가 글을 쓰고 윤예지 작가가 그림을 그린 마당을 나온 암탉 이십 주년 특별판입니다. 마당을 나온 암탉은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들에게도 사랑받는 동화책이죠. 국내는 물론 영국에서도 사랑받은 걸로 유명하고요. 한국 작가의 작품으로는 처음으로 영문판 출간 한 달 만에 영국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국내 동화로는 처음 밀리언셀러를 기록하기도 했고요. 이천 년 오월 이십구일 출간했으니 올해 오월로 정확히 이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이를 기념해서 김한영 작가의 그림이 담긴 이십 주년 기념 양정판과 시간과 공간의 흐름을 기록하는 매력적인 일러스트레이터 윤예지 작가의 그림으로 채워진 특별판이 나온 것이죠. 이십 년이 지나서인지 책을 소개하는 문구도 시대와 함께 달라졌습니다. 소개글을 읽어보겠습니다. 마당은 출간 당시에는 꿈과 소망, 모성이라는 키워드로 어린이 독자뿐만 아니라 어른들의 감성을 자극했다.
그 뒤 우리 사회의 변화에 따라 마당은 닭과 오리라는 이족이 결합해서 대안가족, 다문화 가족, 새로운 공동체라는 키워드를 읽어내기도 하고 팩의 암탉, 잎삭의 당당한 홀로서기를 보여주는 페미니즘 서사로도 손색이 없다. 또 잎삭과 나그네, 초록머리를 통해 정체성, 나다움의 문제를 고민하는 계기도 되었다. 그런가 하면 천적관계에 있는 족제비와 잎삭이 어린 자식을 보호해야 하는 어른으로서 보여준 연대와 공감의 놀라움을 표하기도 했다. 미국과 영국에서는 일반 소설로 번역되어 나온 이 작품은 성인들의 시선에서 보면 더욱 큰 공감을 얻을 수 있다. 이미 애니메이션, 뮤지컬 등 다양한 매체로도 제작되어서 우리에게 익숙한 이야기지만 이십 주년 특별판에 실린 특별한 그림과 함께 여전히 마당을 나온 암탉을 만나보시는 것도 소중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소개한 네 권의 책은 파주에 있는 작은 서점, 쩜오책방과 오래된서점, 평화를 품은 책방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매일 책방. 책과 관련된 소식을 전하는 매일 책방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단법인 한국작가회의가 주최하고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이 후원하는 작가와 함께하는 작은 서점 지원 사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올해로 삼 년차를 맞이한 사업인데요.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전국 육십 군데의 작은 서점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각 서점에 파견된 작가들이 매달 두 차례 다양한 문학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사업입니다. 파주 지역에서는 교하에서 쩜오책방, 운정에서 오래된서점이, 그리고 파평에 위치한 평화를 품은 책방이 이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 서점이 어떤 곳인지 짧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오래된 서점은 경의선 운정역에서 마을버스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운정 신도시의 특성상 타지에서 새로 이사온 사람들이 많아서 책방을 통해 이웃과 교류하고 아이들이 함께 모여 어울리는 공간입니다. 또한 다종다양한 독립출판물이 비치되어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한국전쟁 때 중국군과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던 파주시 파평면 두포리에 자리한 평화를 품은 책방은 문학과 더불어 평화와 인권, 환경 도서를 큐레이션한 서점으로 제노사이드 역사 자료관 등이 있는 평화를 품은 책 내 위치해 있습니다. 서점 이 층 평품 소극장에서는 디엠지 국제다큐 영화제 수상작을 상영하고 평화 관련 강의와 북 콘서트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학 거점 서점인 쩜오 책방은 책과 함께하는 문화예술 플랫폼입니다. 좋은 책을 소개하고 책을 통해 동네 이웃과 연대하는 열람실이며 서로에게 책이 되어주는 서재이고요.
함께 책을 읽고 토론회를 벌이는 마을의 공론장이기도 합니다. 강의와 다양한 공연예술이 함께하는 강의실이자 동네의 이야기를 발굴해서 마을 잡지를 만드는 인쇄소입니다. 공동체 아카이빙으로 마을의 기록을 생산하는 역사관이기도 하고요. 저는 쩜오책방에 상주하고 있으니까요. 서점이 문을 연 시간이라면 언제든 방문하셔서 다양한 문학 프로그램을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책일문 첫 방송을 마칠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오프닝 때 낭독한 김승섭 교수의 아픔이 길이 되려면 서두에 다른 부분을 읽어드리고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보통 그 대답으로 먼저 의료기술을 떠올립니다. 지난 백 년간 의료기술은 눈부신 성과를 만들어냈습니다. 혈압과 혈당을 조절하는 약을 개발했고 내시경 같은 검사 도구로 인간 몸의 내부를 들여다보며 질병을 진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가슴과 뇌를 열고 종양을 제거하는 수술도 가능해졌지요. 개인의 유전 정보를 바탕으로 한 맞춤형 암치료가 이루어지고 줄기세포를 이용해 망막을 재생하는 것과 같은 새로운 길도 열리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일이죠. 그러나 저는 이러한 의료기술의 발전만으로는 충분한 해법이 나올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의료기술이 고도로 발달하더라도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업과 재취업 정책에 돈을 투자하지 않는 나라에서는 해고로 고통받다 자살하는 노동자가 계속 늘어날 것이고, 경제위기 때 복지 예산을 축소하는 사회에서는 치료가 어렵지 않은 전염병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더 많이 생겨날 것입니다. 한국의 건설 노동자를 아프게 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암 발생을 초래할 수 있는 유전적 요인보다는 고용 불안 속에서 안전장치 없이 하루하루 일해야 하는 위험한 작업 환경일 테니까요. 허리가 아파도 병가를 쓸 수 없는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에게 바로 옆 건물 병원의 의료기술은 과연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라 할 수 있을런지요. 관점의 문제입니다. 근본적으로 인간의 몸과 건강을 어떻게 바라보고 개개인의 삶에 대한 공동체의 책임은 어디까지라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고민이지요. 질병의 사회적 원인은 모든 인간에게 동일하게 분포되어 있지 않습니다. 더 약한 사람들이 더 위험한 환경에서 살아가고 그래서 더 자주 아픕니다. 고용 불안에 시달리는 비정규직 노동자가, 소득이 없는 노인이, 차별에 노출된 결혼 이주 여성과 성소수자가 더 일찍 죽습니다.